온타리오주의 한인요양원 인수추진위원회가 마트와 은행에 기부금 반환 신청서를 배치했습니다. 인수위는 갤러리아 쏜힐과 욕밀점, 한국식품의 쏜힐과 미시사가점, H 마트 스틸스점에 이어 외환은행과 신한은행에 신청서를 배치했다고 전했습니다. 이외에도 페이스북과 웹사이트에서 내려받을 수 있으며 로그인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. 신청서는 우편이나 팩스, 이메일로 보낼 수 있으며 보낼 곳은 신청서 뒷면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기부금 반환은 김명숙 회계사 사무실에서 일주일 간격으로 처리되며 오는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까지 신청서를 보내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반환 신청서를 제출하지 않을 경우에는 새로 만들어질 요양원 설립 재단에 자동으로 기부하게 됩니다.